김건희와 최순실의 놀랍고 소름끼치는 공통점 열 가지. 구독과 좋아요, 이 영상이 흥미롭다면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을 뒤흔든 두 여인 김건희와 최순실, 이들의 놀라운 공통점을 철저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팩트체크까지 꼼꼼하게 진행했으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일. 대통령 뒤에서 그림자 권력을 행사했다. 사실인가? 최순실은 박근혜 대통령의 연설문을 미리 받아 수정했으며 청와대 내부 문건을 사적으로 열람하며 국정을 조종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박근혜 탄핵 사유 중 하나로 이를 명확히 언급했습니다. 김건희는 대통령 배우자로서 공식적인 역할이 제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학력 위조 논란, 코바나 콘텐츠 후원 논란 등으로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통령실은 김건희 여사의 국정 개입 의혹을 부인했으나 윤석열 정부 인사 중 다수가 김건희와 관련된 인물이라는 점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결론 최순실은 국정농단으로 법적 처벌을 받았지만 김건희 여사는 논란이 지속될 뿐 아직 법적 조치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베일에 싸인 여성들 신비주의 전략. 최순실은 국정농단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 공개적으로 알려진 적이 거의 없었으며 심지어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청와대 출입 기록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김건희는 대통령 배우자임에도 불구하고 공식 석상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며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공식 기자회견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음. 대통령 부인으로서 수행해야 할 역할을 최소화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 두 사람 모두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을 피하며 그림자 권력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 미술예술계와의 깊은 관계. 최순실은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을 통해 대기업 후원을 강요하고 문화예술계를 장악하려 했습니다. 특히 대기업이 재단 후원을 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김건희는 코바나 콘텐츠 대표로서 다수의 전시회를 주관했고 삼성, 현대, 엘지 등 대기업의 후원을 받은 전시회가 많았습니다. 윤석열이 검찰총장이 된 이후 코바나 콘텐츠 전시회 후원이 급증한 것이 논란이 되었습니다. 결론 최순실은 국정농단으로 법적 처벌을 받았지만 김건희는 아직 법적 문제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사. 무속신앙과의 연관성. 최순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함께 무속인을 자주 찾았으며 태반 주사, 줄기세포 치료 등을 신비한 능력으로 설명하며 박근혜를 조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건희는 칠 시간 통화 녹음에서 나는 무당은 아니지만 영적인 사람이라고 발언했으며 건진법사라는 인물이 대선 캠프에 관여했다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또한 대통령 취임 후 천공 스승이라는 무속인과의 관계가 여러 차례 논란이 되었습니다. 결론 두 사람 모두 무속과 관련된 의혹이 많으며 신비주의적 요소가 강합니다. 오. 가족과 함께한 논란들. 최순실의 딸 정유라는 이화여대 부정 입학으로 논란이 됐으며 결국 학위 취소 및 퇴학 조치를 받았고 승마특혜 지원도 밝혀졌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어머니 최은순은 부동산 사기 및 잔고 증명서 위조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았고 일 심에서 징역형을 받았으나 법정 구속은 면했습니다. 결론 두 사람 모두 가족이 논란의 중심에 섰으며 법적 처벌 여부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육. 학력 경력 위조 논란. 최순실은 딸 정유라의 학력을 조작해 이화여대 입학을 도왔고 결국 학위가 취소되었습니다. 김건희는 이력서에 허위 학력을 기재했고 학위 논문 표절 문제도 드러났으며 일부는 교육부에서 검증 결과 부적절하다고 판정했습니다. 다만 법적 처벌은 받지 않았으며 관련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론 두 사람 모두 학력 및 경력 조작 의혹이 있으며 김건희는 아직 법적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칠. 대통령과의 운명적 인연. 최순실은 박근혜가 어린 시절부터 가까웠으며 비선 실세 역할을 하며 박근혜를 조종했습니다. 김건희는 윤석열이 정치에 뛰어들기 전부터 함께했고 대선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 두 사람 모두 대통령과의 특별한 인연이 정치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팔. 측근들의 몰락. 최순실과 가까웠던 인물들은 국정농단 사건으로 줄줄이 처벌받았습니다. 안종범, 정호성, 차은택 등이 구속되었습니다. 김건희 관련 인물들은 여러 논란에 휘말렸으나 법적 처벌을 받은 측근은 아직 많지 않습니다. 결론 최순실의 측근들은 처벌받았으나 김건희 관련 인물들은 아직 수사 중인 단계입니다. 구. 언론 플레이와 여론 조작. 최순실은 일부 언론을 조종하려 했으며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 보도로 국정농단이 밝혀졌습니다.
김건희는 건희사랑 팬카페 등으로 여론 조작 의혹이 있으며 인터넷에서 김건희를 옹호하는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결론 언론과의 관계에서 두 사람 모두 논란이 있었습니다. 십. 법의 심판을 받을까? 최순실은 국정농단으로 십팔 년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입니다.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 사건, 허위 경력 논란 등이 있지만 아직 법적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결론 최순실은 감옥에 있지만 김건희는 여전히 논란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